이 안에서 정말 어떤 느낌이냐면 막 가만히 잘 이렇게 잔잔한 파도 위에 있는데 갑자기 쓰나미가 막 오고 있는 거예요. 막 그래서 아직 덮치진 않았지만 오고 있는 게 바로 앞에서 보이니까 무서운 거예요. 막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 안 돼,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안 되는데 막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도 되게 많았고, 또 실제로 무대를 했을 때도 평소에는 다 되던 게 안 되고 이러니까 좀 답답함, 걱정, 무서움 이런 것들이 합쳐져서 되게 정신적으로, 심리적으로도 그때 힘들었고 또 육체적으로도 목이 엄청 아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는 이 스케줄에 대한 그 육체적 힘듦보다 이 변성기라는 것 때문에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걱정 제일 많이 했던 게, 아, 이거 앞으로 노래를 못하면 어떡하지? 앞으로 내가 하던 것도 안 되는데 더 나아가진 못해도 앞으로 내가 했던 거라도 하면 좋겠는데 그것도 못하면 어떡하지? 그때는 왜냐면 모든 게 안 됐었거든요. 그때는 노래가 아예 안 되고 그래서 진짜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 당시 21년도가.